안녕하세요. 평생학교 시청자 여러분, 안과 전문의 신현진입니다. 오늘은 또 다른 주제, 노년에서 발생할 수 있는 신경안과 질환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우리나라 65세 고령 인구는 앞으로 2050년도 되면은 무려 인구의 한 35%에서 40% 가까이 육박할 거라고 예상되고 있습니다. 많은 노인분들이 이제 건강을 관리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요. 나이가 드시면 우리 어떻습니까? 피부도 처지고 눈꺼풀도 처지고 그렇죠? 마찬가지입니다. 눈에도 많은 변화가 나타날 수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눈을 움직이는 근육들도 마찬가지로 처지고 약해질 수가 있습니다. 복시가 발생할 수도 있고요. 또 잘 안 보일 수도 있고요. 여러 가지 눈의 증상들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한번 이 시간을 통해서는 우리 나이가 들면서 발생할 수 있는 신경안과 질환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노안입니다. 대표적인 질환이시죠. 어떤 증상이냐면요, 환자분들이 이렇게 오십니다. 선생님, 먼 거는 잘 보이는데 언제부턴가 가까이 볼 때 불편해요. 아니, 선생님, 언제부턴가 책 볼 때 자꾸 머리가 아프고 미간에 자꾸 주름이 집니다. 이런 증상을 가지고 오십니다. 바로 이게 노안 증상입니다. 우리가 노안이라는 거는 눈을 보시면은 이유는 이렇습니다. 우리가 나이가 들면은 눈에 섬모체 근육이라는 게 있는데요. 이게 약해집니다. 이 섬모체 근육은 이 섬모체가 눈의 수정체를 두껍게 했다 얇게 했다 하면서 초점을 맞추는 그런 기능을 하고 있는데요. 나이가 들면은 우리 팔다리 힘도 약해지는 것처럼 이 섬모체의 힘도 약해지고 근육의 기능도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가까운 게 잘 안 보이고 가까운 거를 초점을 맞추다 보면은 자꾸 눈에 힘이 들어가고 두통이 발생할 수가 있는 것이죠. 이게 바로 노안 증상인데요. 그래서 점점 환자분들이 책이나 핸드폰을 볼 때 점점 멀리 떨어지게 보게 됩니다. 이러한 섬모체 근육의 조절력은 한 40대 후반부터 급격하게 나빠져서 50대, 60대 하면 거의 없어지게 되는데요. 그 밖에도 당뇨와 혈압이 있고 이런 전신질환이 있는 분들은 이런 노안이 좀 더 조기에 올 수도 있겠습니다. 노안의 치료는 크게 비수술적 치료와 수술적 치료가 있습니다. 비수술적 치료는 대표적인 것은 이제 누진 안경 아니면 또 돋보기 안경 이런 것들이 있죠. 그 밖에도 렌즈나 약물을 통한 방법이 있는데요. 우리가 카메라 같은 경우도 가까운 데에 사진을 찍을 때 조리개를 좀 작게 만듭니다. 바로 초점 심도가 좋아지기 때문에 더 가까이 있는 물체에 상이 선명하게 맺힐 수 있는 건데요. 마찬가지로 눈도 이 동공을 작게 하거나 아니면 렌즈를 껴서 마치 주변부를 어둡게 하면은 이 카메라의 조리개가 좁아진 효과를 발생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노안시 넣는 안약이 있고요. 그리고 이런 핀홀 렌즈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렌즈를 끼면은 가운데 동공이 검게 칠해져 있어서 동공을 마치 작게 하는 효과가 발생하는데, 이런 경우에 초점 심도가 좋아져서 가까운 것을 더 잘 볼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습니다.
그 밖에 수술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이제 노안 수술, 노안 백내장 수술이 있는데요. 이 수정체를 제거를 하고 거기에 다초점 인공 수정체를 대신 갈아 끼는 수술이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빛을 여러 군데로 우리가 쪼갤 수 있기 때문에 가까운 데도 초점이 잘 맞출 수 있어서 노안을 교정할 수가 있겠습니다. 두 번째는 나이 관련 내사시입니다. 말 그대로 나이가 들면서 생기는 사시란 뜻인데요. 내사시는 눈이 안으로 몰린다는 뜻입니다. 이 원인은 이렇습니다. 우리가 나이가 들면은 피부가 처지는 것처럼 눈을 움직이는 근육도 처지는데요. 특히나 눈을 바깥쪽으로 당기는 이 근육이 밑으로 처지게 됩니다. 밑으로 처지면은 눈을 바깥으로 당겨주는 힘이 약해지는 것이죠. 그러면서 눈이 안으로 몰립니다. 환자분들이 저한테 어떻게 오시냐면은요. 선생님, 가까이 책을 볼 때는 괜찮은데 가끔 운전할 때 차선이 둘로 보여서 굉장히 위험했습니다. 이렇게 오시는데요. 우리 가까이 볼 때는 눈을 모아주는 힘은 정상이기 때문에 문제가 없는데 이렇게 눈을 바깥으로 걸리는 힘이 떨어지면서 멀리 볼 때 눈이 바깥으로 벌어져야 되지만은 그렇지 않고 자꾸 안으로 몰리면서 복시가 생기는 것이죠. 이것을 우리가 이제 나이 관련 내사시라고 하는데요. 치료는 크게 우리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안경 치료, 다른 하나는 수술적 치료인데요. 안경 같은 경우는 보통 저희가 이제 프리즘이라는 특수 안경을 끼게 됩니다. 프리즘은 빛을 꺾어주는 것이죠. 제가 한번 프리즘을 갖고 나와봤는데요. 이런 얇은 선이가 있는 프리즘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이렇게 안경에 붙이면은 빛이 꺾어지기 때문에 우리가 둘로 보이는 증상을 교정을 할 수가 있고요. 다른 하나는 수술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눈을 바깥으로 벌려주는 힘이 약하기 때문에 그 벌려주는 힘을 강화시켜주는 사시 수술을 할 수가 있습니다. 수술 자체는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안과에서 국소마취로 해서 30분에서 1시간 정도 내로 할 수 있고 당일로 입퇴원이 가능한 어려운 수술은 아니기 때문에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으실 것 같습니다. 다음은 뇌졸중입니다. 아마 현대사회에서 가장 무서운 병 하면 뇌졸중을 꼽을 수 있는 것 같은데요. 문제는 급성 뇌졸중을 앓은 다음에 환자분들이 회복됐을 경우에 한 60%, 절반 이상에서 이 시각 증상을 호소한다고 하시는데요. 대표적으로 이제 복시, 물체가 둘러보이는 복시하고 또 시야의 반이 가려 보이는 반맹, 이런 증상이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실제로 이런 경우가 있었습니다. 제 환자분 중에서 오른쪽 반이 깜빡깜빡 한 5초, 6초간 안 보여서 이제 안과에 갔는데 안과에 갔을 경우에 다 정상이었던 거죠. 시야도 정상, 망막도 정상, 시력도 정상, 다 정상이셔서 선생님께서 눈은 괜찮네요. 눈은 아무 문제가 없네요 하고 말씀하셔서 안심하고 돌아갔는데 그 환자는 정확히 3일 뒤에 급성 뇌졸중으로 응급실에 실려왔습니다. 원인이 뭘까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눈으로 들어온 시각 정보는 뇌로 전달이 됩니다. 그 환자는 뇌에 있는 시각 피질에 혈관이 막혀서 깜빡 깜빡 눈의 절반이 안 보였던 것이죠. 결국은 그 초기 증상은 바로 뇌졸중을 암시하는 전조 증상이었던 것입니다. 이제 우리가 미국에서는 이런 것들을 예방하기 위해서 환자분들한테 Be FAST라는 말을 쓰고 있는데요. B는 밸런스, 그다음에 E는 eye, 그다음에 F는 face, 얼굴의 반쪽 마비나 얼굴이 마비됐을 때, 그다음에 A는 arm, 팔다리가 약해졌을 때, 그다음에 S는 저희가 slurred speech라고 해서 말이 어눌해질 때, 이런 경우에는 T는 즉시 <laughs> 즉시 응급실로 가라, 이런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억할 것은 뇌졸중의 증상인 Be FAST의 E는 바로 눈 증상을 기억하게 됐고요. 우리가 60세 이상 당뇨, 또 고혈압, 이런 고지혈증 같은 혈관의 위험인자가 있는 분들 중에서 시야의 반쪽이 깜빡깜빡 안 보이거나 아니면은 한눈이 뭔가 검게 커튼 친 것처럼 안 보인다, 이런 증상이 있을 때에는 안과에 가서 눈은 정상입니다 라는 말을 들어도 반드시 우리가 아, 이게 혹시 뇌졸중의 전조 증상이 아닐까라는 의심을 해야겠고요. 만약에 혹시 추가적인 이상이 발생했을 경우에는 바로 응급실로 방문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허혈성 시신경병증. 우리가 보통 이렇게 오십니다. 선생님, 아침에 일어났는데 갑자기 한눈에 절반이 안 보이는 것 같아요. 이렇게 오시는데요. 말 그대로 허혈성, 피가 안 통한다는 얘기죠. 시신경병증, 피가 안 통해서 시신경의 기능이 망가졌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이유는 이렇습니다. 나이가 드시면서 당뇨, 혈압, 고지혈증이 있으면은 작은 혈관들이 잘 막히게 됩니다. 시신경으로 가는 혈관이 막혀서 그쪽으로 피가 공급이 안 되는 경우에 발생할 수 있는데요. 특히 아침에 잘 생깁니다. 잘 생기는 이유는 우리가 보통 야간 저혈압이라고 해서 우리가 몸에 잘 때는 몸도 잘 준비를 합니다. 다시 말해서 여러 가지 근육들도 이완을 하게 되고요. 늘어지게 되죠. 편안한 상태로. 그리고 혈관들도 확장이 되기 때문에 잘 때는 혈압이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야간 저혈압이라고 하는데, 이런 몸에 동맥경화가 있고 해서 피가 잘 안 통하시는 분들이 야간 저혈압이라는 어떤 그런 인자를 만나가지고 눈으로 가는 피가 다 떨어지는 것이죠. 이런 경우에 아침에 일어났을 때 갑자기 절반이 안 보이는 증상으로 헐레벌떡 응급실이나 제 외래로 오시게 됩니다. 이것을 바로 우리가 허혈성 시신경병증이라고 합니다. 근데 불행하게도 아직까지는 이것을 근본적으로 치료할 방법은 아직까지는 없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반대쪽 눈에도 이 증상이 생길 수가 있는데 확률적으로는 보통 15%라고 합니다. 중요한 거는 이런 15%로 반대쪽 눈에 생길 수 있는 것들을 예방하는 것인데요. 기본적으로 이제 앓고 있는 당뇨, 혈압 조절을 잘 하시는 게 중요하고, 우리가 환자분들 때는 운동, 또 필요에 따라서는 피를 묽게 하는 아스피린 복용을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많이 아시는 알츠하이머, 여러분들 보통 기억력이 떨어지고 환자분들이 얼굴을 못 알아보고 이런 증상을 생각하시는데요. 시각 관련 알츠하이머는 특이하게도 환자가 기억도 좋고 다 인지를 하는데 눈만 증상이 나타나는 것이 시각 관련 알츠하이머입니다. 이유는 이렇습니다. 우리가 뇌에 여러 부분이 있는데 특별히 후두엽은 시각만 담당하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이런 뇌의 위축이 후두엽에만 오는 경우인데요. 이런 경우에는 환자분들이 분명히 시력을 측정하면 다 정상입니다. 눈은 정상인데 불구하고 뇌의 위축 때문에 경우에 따라서는 반맹, 반이 안 보이는 증상이 나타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우리가 안면 실인증이라고 해서 자기 가족들, 친구의 얼굴을 못 알아보는 것이죠. 이런 이유는 우리가 뇌로 들어온 시각 정보를 처리하는 기능이 떨어졌기 때문에 친근하게 우리가 알고 있는 사람의 얼굴, 이런 것들만 선택적으로 인지하지 못할 수가 있습니다. 그 밖에도 저희가 나이가 들면은 나타날 수 있는 눈의 질환들이 어떤 게 있을까요? 아마 가장 흔한 것은 이제 백내장인 것 같습니다. 백내장 환자분들이 보통 이렇게 오십니다. 천천히 진행하는 시력 저하로 한눈 또는 양눈이 안 보이신다고 오시는데요. 보시면은 우리가 이 카메라 렌즈에 해당되는 수정체가 깨끗해야지 빛이 잘 통과해서 눈 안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런데 나이가 드시면은 이 수정체가 이렇게 노란게 혼탁과 변성이 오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은 이게 빛이 눈 안으로 들어간 것을 막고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바로 우리가 백내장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치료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한 가지는 안약을 내는 방법이 하나 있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는 수술인데요. 안약 같은 경우에는 백내장을 근본적으로 없앨 수는 없는데 진행을 늦출 수 있는 그런 방법이고, 근본적인 치료는 이 혼탁된 수정체를 제거하고 깨끗한 수정체로 갈아주는 백내장 수술이 있겠습니다. 그 밖에도 이 망막 중심이 망가지는 황반변성, 또한 시신경이 서서히 망가져서 시야가 주변부부터 서서히 좁아지는 녹내장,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 특히 녹내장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초기에 증상이 없는 것이 문제입니다. 왜냐하면은 이 주변부 시야가 망가지기 때문에 환자분들 시력은 잘 나오시거든요. 그래서 주변부가 다 망가져서 우리가 대롱시야, 터널시야라 해서 가운데만 딱 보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 놀래서 헐레벌떡 안과에 오시는데 이런 경우에 보통 녹내장 말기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정기적인 안과 검사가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이러한 노년성 질환은 우리의 삶의 질에 많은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우리가 정확한 또 진단과 관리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몸이 천냥이면 눈이 900냥, 소중한 눈 잘 간직하셔서 100세 시대 오래오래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저희가 눈꺼풀 떨림의 원인과 치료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생학교.